자, 방금 전에 또 옥수수를 따가지고 한번 또 삶아 보려고 지금 껍데기를 까겠습니다. 어우, 옥수수가 잘 됐어요. 자, 지금 먹는 옥수수가 최고의 맛입니다. 네. 자, 어우, 날씨가 엄청 더워서 뭐 이게 새가 쪼아먹은 거 보세요. 이게 내버려두면 뭐 하나라도 건지겠습니까, 이거? 그냥 다 새들한테 뺏기고, 애벌레한테 뺏기고 뭐. 근데 뭐 텃밭은 <coughs> 사실상 이제 뭐 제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, 제가 이제 뭐 이걸 키워서 스스로 먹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또 속상하진 않아요. 만약에 이거를 진짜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상황이 다르겠지만, 얘를 잡기 위해서 뭐 약치고 막 이렇게 막 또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, 그냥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또 먹고. 네. 자, 어저께 이렇게 쪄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, 또 이제 알맹이들이 이제 좀 우리가 진짜 사 먹는 거 있잖아요. 그 정도 사이즈 이렇게 크기가 꽉꽉 차 있어 가지고. 네, 이것도 또 새가 쪼아 먹었죠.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옥수수를 한 40대를 사가지고 심었는데, 예, 어쨌든 뭐 괜찮은 성적인 것 같아요. 벌써 세 차례 이렇게 해먹는 게. 자, 마지막 남은 하나. 네, 이걸 찌는 것도 간단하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시간 같은 건 안 세봤는데, 찜기에다가 그냥 인덕션, 아유, 여기다 올려놓고, 네. 이렇게 다 완료했습니다. 자, 이제 찜기로 갖고 와서 한번 쪄보겠습니다.
자, 이게 어저께 쪘던 거라서 그냥 바로, 자, 물을 좀 넣고, 간단합니다. 그냥 이게 찜기인데 여기다 좀 물을 넣고, 네. 자, 찜기를 여기다 올리고, 자, 하나씩 하나씩. 오, 근데 다 안 들어갈 수도 있겠네. 자, 조금 해가지고 이게 찜기가, 자, 안 들어가면 어떡하죠? 잘라 넣어야겠죠 뭐. 자, 이게 다 그래도 웬만큼 다 들어가긴 했는데 뚜껑이 닫히나 모르겠습니다. 자, 휴지를 이렇게 놓은 거는 끓으면서 덜그덕 덜그덕 거리는 소리가 있어가지고, 네, 들어가긴 들어가네요. 자, 바로 가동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모르겠어요. 한 뭐 10분 이상을 찌면은 다 골고루 잘 익는 것 같더라고요. 네. 아우, 그래도 또 어저께 이어서 또 바로 이렇게 또 먹게 되는 줄은 몰랐는데 다음 주나 먹을까 생각했는데 또 간편하니까 이렇게, 네, 요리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잠시 후에 완성된 모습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시간이 대략 한 20여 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자, 상태가 엄청 뜨겁네요. 아주 잘 익었습니다. 네. 자, 이제 불을 꺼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옥수수를 삶을 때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껍질째 이렇게 해가지고 삶게 되면 훨씬 더 촉촉한, 네, 옥수수를 맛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또 옥수수, 네, 따가지고 까서 찌는 것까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